앵무네 수조는 이끼로 인해 소소한 변화가 생기고 있습니다. 돌에 이끼가 끼는 건 당연지사, 여과기 입출수구와 히터에도 이끼가 자라며 시아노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밥도 많이 주고 빛도 강해서인지 늘 청소거리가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이끼가 싫지만은 않습니다. 좋은 수질에 좋은 빛을 받고 생긴 자연스러운 이끼는 말 그대로 스스로 자연스러운 연출을 해주며 보기 좋은 결과를 만들어줍니다. 많은 유목이 들어간 낮은 투자 광폭수조. 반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서서히 영역을 확장해 나가던 녹색은 이렇게 자신의 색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제거 대상이 돼야 할 이끼는 자연스러움을 뽐내며 동시에 마치 실제 강을 들여다보는 듯한 감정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런 자연스러움 좋지 않습니까? 물론 아직 실력이 부족한 저에겐 기분 좋은 이끼보다는 불청객이 더 자주 찾아옵니다. 수초만 있는 풀통인데 여기 또한 넘치는 빛 덕분에 눈만 돌렸다 하면 이끼가 엄청나게 몰려오는데요. 덕분에 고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끼는 스크래퍼로 밀거나 매직블럭으로 닦고 사이펀으로 찌꺼기를 빼내며 관리해주고 있죠. 거의 일주일에 한 번꼴로 말이죠. 네, 죄송하게도 이번 영상이 좀 짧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 테라리움 채널에서 만들 몇 가지들을 기획하고 있고 산책 채널에서는 베타 어항을 구상하고 있어서 이게 너무 정신없이 바쁘더라고요. 테라리움은 3개가 확정이 됐으며 예전에 쓴맛을 봤던 메이플 스토리 컨셉 하나, 포켓몬스터 컨셉 하나, 여행지 관련 하나를 준비하고 있고 베타 어항은 예전에 너무 재밌게 키웠던 어종이라 또 한번 키우고 싶은 욕심에 단디 공부하고 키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앵무 바로 옆 수조에서 키울 거예요. 별빛 등대의 섬도 거의 끝자락에 왔으니 분발해서 최대한 빨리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딴 말하지 않고 열심히 만들고 영상도 만들고 그럴게요. 믿고 기다려주셔서 죄송하며 또한 감사드립니다. 분발하는 김산책이 되겠습니다.